자, 오늘 그 삼 단원 십삼 차시 방사능 물질에 대해서 우리가 그래도 어, 상식을 좀 어, 채우는 측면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 목표는 방사선 및 핵발전의 특징과 이용 사례를 설명할 수 있다 이고요. 뭐 핵에너지 이용으로 일어날 수 있는 환경과 인체 영향을 제시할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우선 방사선의 발견 과정을 보면요. 사실 이게 갑자기 확 발견된 건 아니고 원자에 대한 탐구를 쭉 하다가 이게 방사능이, 방사성 물질이 발견이 되게 되었는데요. 어, 그 뭐 시작이 딱 이거라고 볼 수는 없지만 좀 관련이 깊은 것 중에 하나가 렌트겐이 엑스선을 발견한 소식을 듣고 이제 그 베크렐이 관련된 어, 실험을 하다가 그 우라늄에서 이제 그 지금은 이제 핵연료로 쓰이는 거죠. 그 원자력 발전에 우라늄에서 어떤 광선이 나오는 것을 발견하고요. 자신의 이름을 따가지고 처음에는 베크렐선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근데 마리 퀴리가 이제 방사성 물질에 대한 연구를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조금 안타깝게도 나중에는 이제 여기 방사성 물질을 너무 많이 연구를 해서 암으로 돌아가시게 돼요. 예, 키리 부인이라고 이름 알고 있죠. 부부가 다 물리학자였어요. 남편도 물리학자, 마리 퀴리도 물리학자였고요. 그래서 이 마리 퀴리가 베크렐선이라고 불-, 명명되었던 이 선을 방사선이라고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용어로 이제 명명하기 시작했고, 그게 이제 공식 용어로 이제 쓰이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방사선과 방사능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요. 우선 원자의 구조를 간단하게 얘기해 보면 양성자와 중성자로 이루어진 원자핵이 있죠. 원자핵이 있고 원자핵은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자핵 주위를 돌고 있는 전자가 있고요. 전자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이제 양성자의 그 원자핵에 있는 양성자 수하고 그 전자의 수가 같거든요. 그리고 양성자 한 개의 전하량과 전자 한 개의 전하량의 그 크기가 같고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중성인 상태로 이렇게 존재를 합니다. 그때 이 방사선과 방사능은 이제 무슨 뜻이냐? 요 방사선은요, 핵 반응 혹은 핵 변환 과정에서 방출하는 입자이기도 하고요. 입자인 경우도 있고 전자기파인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사선은 그 입자로서의 방사선도 있고요. 전자기파로서의 방사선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방사선을 방출하는 성질을 방사능이라고 해요. 능력할 때 그 능을 쓰는 거죠.
그리고 방사능 물질이라는 건 뭐냐? 방사능 물질. 방사능 물질은 방사능, 방사능이 있는, 그러니까 방사선을 방출하는 성질이 있는 물질을 방사성 물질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우라늄, 라돈, 이런 것들이 이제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방사선의 종류와 발생에서 이제 그 방사선을 분류하는 방식이 전리 방사선과 비전리 방사선이 있는데요. 이 전리 방사선은 원자로부터 전자를 떼어낼 수 있을 정도로 어, 큰 에너지를 가진 이 방사선이고, 비전리 방사선은 그냥 에너지가 약한 거예요. 어, 에너지 약한 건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방사선이라고 하면 그래도 우리 인체에 좀 유해한, 인체에 영향을 미치는 방사선이니까 전리 방사선을 의미할 때가 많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사선의 종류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알파선, 베타선, 감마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요 알파선은 알파 붕괴 때 나오는 고속의 헬륨 원자핵입니다. 그래서 그냥 헬륨 원자핵은 방사선이 아니에요. 근데 이게 알파 붕괴라고 불려지는 어떤 핵 변환 과정에서 나오는 헬륨 원자핵은 속력이 굉장히 빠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인체에 유해한 그런 어, 특징이 있습니다. 뭐 베타선도 마찬가지예요. 베타선의 정체 자체는 전자입니다. 근데 그냥 전자는 우리에게 해로운 건 아니에요. 근데 그 베타 붕괴 때 나오는 전자는 속력이 너무 빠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에 있는 세포에 부딪히거나 이러면 이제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감마선은 뭐냐? 핵변환 혹은 핵반응 과정에서 나오는 전자기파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진동수가 매우 크고 파장이 매우 짧은 전자기파예요. 그러니까 알파선하고 베타선은 입자고요. 감마선은 전자기파에 해당하는 방사선이 되겠습니다. 투과율로 따져보면 이제 알파선이 덩치가 제일 크다 보니까 오히려 투과율은 안 좋습니다. 종이로도 막히고요. 그리고 베타선은 알루미늄판으로 해야지 막힙니다. 근데 감마선은 어, 납도 뚫고 지나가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그 원자력 발전소를 모습을 보면 어, 콘크리트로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잖아요. 그 두께가 일, 일 미터가 넘거든요. 수, 수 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게 왜 있냐면 요 감마선까지 막기 위해서 있는 겁니다. 예, 그, 그 정도 두께의 콘크리트 벽이 있어야지 이제 감마선까지 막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안에 뭔가 문제가 생겨도 그게 다 둘러싸고 있으니까 이제 그 유출을 막거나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맨 마지막에는 두꺼운 이 콘크리트 벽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방사선과 방사능 측정에서 보면 이제 방사선량이라는 게 있고 방사능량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여기 이제 뉴스를 보다 보면 이제 뭐 베크렐이라는 단어가 나올 때도 있고요. 시버트가 나오기도 하고 그레이 이런 게 나오기도 하거든요. 여기 이제 측정하는 어, 방식이 조금 다릅니다. 이 베크렐은 뭐냐 하면 일 초 동안에 한 개의 원자핵이 붕괴될 때 방출되는 뭐 방사능의 강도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일 베크렐이면은 이제 일 초에 한 개의 원자가 어, 방사선을 방출하는 거고요. 어, 뭐 하여튼 뭐 베크렐은 이제 얼-, 얼마나 방사선을 많이 방출하느냐, 아, 이렇게 되는 거고, 방사능량은 뭐냐 하면 이 그레이하고 시버트가 있는데 차이점은 뭐냐 하면 이 그레이는 일 킬로그램의 물질이 일 줄의 방사선의 에너지를 흡수했을 때 일 그레이라고 하고요. 근데 일 시버트 뭐냐면 일 킬로그램의 생체, 생명체죠. 생명체가 일 줄의 방사선의 에너지를 흡수했을 때 시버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옛날에 외우는 방법으로 물리 시간에도 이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얘는, 얘는 물질이 방사선을 받으면 물질은 뭐 크게 문제가 없잖아요. 그래서 뭐 그레이. 근데 이제 사람이 방사선 받으면 이게 위험하고 안 좋죠. 이를 시버트, 시버트. 아, <laughs> 예. 그래서 이렇게 저도 기억에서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예, 이렇게 했더니 물질이 받으면 뭐 괜찮으니까 뭐 그레이, 예. 사람이 받으면 이런 시버트, 예, 그래서 시버트가 된다. 보통은 이제 이걸로 많이 얘기합니다. 이게 생체에 우리가 영향을 얼마나 받느냐, 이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근데 이 핵에너지는 이제 뭐 꼭 나쁜 점만은 있는 건 아니죠. 이제 장단점이 있는데, 요 핵발전 같은 경우에는 우라늄의 핵분열 반응을 이용하거든요. 일 학년 때 다 배웠을 겁니다. 통합과학에서. 물론 다 까먹어서 살로 바뀌었겠지만. <laughs> 그래. 그레이, 시버트, 그레이. 자, 핵분열 과정에서 질량 결손에 의한 에너지가 이제 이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큰 숫자죠. 이게 요 C가 여러분 아마 C의 제곱이 구경도 못한 굉장히 큰 숫자라고 일 학년 때 얘기했었나? C가 십의 팔 승, 예, 삼 곱하기 십의 팔 승 미터 per sec 정도 되거든요. 그럼 이거 제곱하면은 구 곱하기 십의 십육 승에서 이 구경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 구경도 못 해본 숫자 구경이 되어가지고 그 일 킬로그램이 에너지로 바뀌면 구경줄에 에너지가 발생합니다. 태양의 경우에는 그 일 초에 사백만 톤의 질량이 없어져요. 그래서 사백 곱하기 만 곱하기 천 곱하기 구경 줄의 에너지가 매초 생겨나고 그 중에 이십억 분의 일이 우리 지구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거하고 유사한 과정을 이제 재현하는 거죠. 핵발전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막대한 에너지가, 그래서 우라늄 일 그램당 석유 이천 리터에 해당하는 에너지를 발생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라늄이 이제 이렇게 쪼, 중성자를 흡수해서 이렇게 쪼개지는 과정에서 또 다른 중성자를 만들어내고요. 요 중성자들이 또 다른 우라늄을 분열하고 이렇게 이제 연쇄 반응을 일으켜서 우리가 에너지를 얻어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천십칠 년 유월 십구일에 어, 고리 일 호기, 이게 우리나라의 최초 원전입니다. 천구백칠십팔 년에 만들어진 우리나라의 최초의 원전인데 이게 이제 폐쇄 작업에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오래 썼죠. 칠십팔 년도에 지어졌는데 이십 년, 거의 삼십 년 넘게, 사십 년 가까이 사용을 했습니다. 제가 홈페이지 들어가서 한번 알아봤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현재 운영 중인 우리나라 원전은 총 이십육 기로 어, 전 세계적으로 봐도 그 우리보다 많은 데가 몇 군데 없어요. 미국, 뭐 러시아, 그다음에 일본, 프랑스, 하고 유럽 몇 개 나라, 뭐 요 정도. 어, 중국이 이제 우리나라 앞섰을 거예요. 중국 보기 또 우리나라 많, 많고요. 우리나라가 아마 십 위 안에는 들 거예요. 원전 개수로 따지면. 그리고 기술력도 뛰어난 편입니다. 예, 좀 잘 짓고요. 안전하게 어, 짓고 있는 그런 편이고요. 이런 핵발전의 장단점이 있는데, 요 장점은 높은 에너지 밀도를 가지고, 그러니까 어, 질량당 얻어낼 수 있는 에너지가 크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대규모 전력 생산이 가능하고 이산화탄소 배출이 거의 없습니다. 발전 과정에서. 단점은 방사능 물질의 처리 문제와 방사선 누출 사고의 위험성인데요. 근데 요 사고의 위험성은 그 제가 되게 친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안전하대요, 우리나라 원전은. 그 후쿠시마 원전하고 차이점은 그때 일 학년 때도 얘기했지만 후쿠시마 원전 같은 경우에는 지대가 너무 낮아서 지진이 일어났을 때는 문제가 없었는데 그 쓰나미에 의해서 바닷물에 잠기면서 문제가 생겼다고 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 있는 원전은 전부 다 지대를 높게 해서 지었기 때문에 쓰나미가 몰려와도 잠기지 않을 정도의 위치에 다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뭐, 뭐 안전하다라고 쳐도 요 방사성 물질의 처리 문제는 아주 골치가 아파요. 지금 이제 제일 문제가 뭐냐 하면 사용 후 핵연료봉이에요. 그러니까 우라늄 이백삼십오를 우리가 쓰잖아요. 근데 우라늄 이백삼십오하고 우라늄 이백삼십팔이 섞여 있는 핵연료봉을 사용하는데 그 중에서 이백삼십오가 유용한데 어, 그거는 몇 퍼센트 안 돼요. 근데 어쨌든 그걸 쓰고 나면 이제 이백삼십팔이 주로 있는 남은 핵연료봉이 있는데 우라늄 이백삼십팔 같은 경우에는 반감기가 수십억 년 정도 돼요. 그러니까 수십억 년 동안 방사선을 계속 방출한다는 거예요. 얘가. 그럼 얘를 이제 어떻게 처리하고 있느냐? 지금 현재는 각 원자력 발전소마다 임시 창고가 있어요. 거기에 그냥 보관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마저도 오래된 원전은 꽉 차고 있어요, 지금. 꽉 차고 있어서 그럼 지금 대책은 뭐냐? 지금 대책은 지금 새로 짓는 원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새로 짓는 원전은 창고가 좀 비어 있죠. 그래서 거기로 자동차로 옮기려고 하는 계획도 계획의 일부입니다. 자동차 사고 나면 끝장나겠죠. <laughs> 옮기다가. 그래서 이게 궁극적으로는 어떻게 처리해야 되냐 하면 그 최대한 지진이 안 일어날 것 같은 지역을 찾아서 땅을 수백 미터 깊이로 파서 그 내벽을 콘크리트로 이렇게 감싸고 거기에 묻어야 돼요. 예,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이걸 하고 있는 나라가 딱 한 군데 있어요. 스웨덴인가? 예, 그래가지고 얼마 전에 그게 완공되었다라고 뉴스에서 본 것 같거든요. 전 세계에 딱 한 군데 예, 있고요. 우리나라는 그 이거에 대한 논의가 시작조차 못하고 있어요. 예, 왜냐하면 누가 우리 집 옆에 그걸 지으려고 하겠어요. 그건 진짜 심각한 그 방사능 물질이거든요. 예, 경주에 있는 방폐장은요 사실 약과입니다. 그런 뭐 작업복 이런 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사실은 좀 누출돼도 크게 문제, 그렇게 심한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핵연료봉은 다른 얘기거든요. 이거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이 이제 결국에 원자력 발전은 당, 당장은 싼데 후대에 이 처리 비용을 후손에게 남겨놓는 약간 이런 방식이어서 이런 좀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차츰 줄여나가긴 해야 되는데 이제 이게 당장은 우리가 먹고 살기 힘드니까 이게 그게 계속 논쟁이 있는 거예요. 이거에 대한 논쟁이. 자, 그러면 이 방사능의 피해 사례하고 이제 인체에 미치는 영향을 한번 보면요. 요, 요 보면 밀리시버트라고 나와 있죠. 이게 에스비가 시버트거든요. 밀리가 밀리미터면은 십의 마이너스 삼승입니까? 네, 뭐 이렇게 되는데 우선 자 보세요. 그 알프스 산맥을 일주일 동안 등산을 하면은 영 점 영삼 밀리시버트를 받는데요. 네, 받고 그다음 핵발전소 주변 연간 방사선량 목표치, 그 일 년간 축 총 누적해서 받, 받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요 목표치가 영 점 영오고요. 그다음에 이런 비행기 타는 게 생각보다 방사선을 많이 받는 거예요. 그래서 유럽 여행을 한 번만 하면 영 점 영칠을 받아요. 그래서 그 승무원하고 비행기 조종사 같은 경우에는 연간 총 비행 시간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요 방사선 때문이에요. 방사선 때문에. 그게 사실 스튜어디스가 좋은 직업이 아니에요. 저 하늘 위에서 방사선 받으면서 서빙하는 직업이에요. 아, 근데 왜 그래 인기가 많은지 모르겠어요. <laughs> 승, 승, 승무원이 월급 많이 주나?
그렇게 많지도 않을 것 같은데. 예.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그 다음 X선 한번 촬영하면 영 점 일 밀리시버트 이고요. 그 다음에 일 인당 보통 우리가 인간이 그냥 뭐 이렇게 위험한 지역을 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자연적으로 받는 총 방사선 양이 평균적으로 이 점 사 밀리시버트 정도 어, 된다라고 합니다. 일반인 연간 허용선량은 이제 의료용을 제외하고 그냥 X선 촬영하고 이런 거 제외하고 한 오 밀리시버트. 이, 근데 이걸 이상 받으면은 좀 위험할 수 있다라고 하고요. 근데 의료용은 왜 제외야? 위투시 한번 하면 십삼 밀리시버트 받는다고 하고요. 그다음 방사선 작업자는 이건 또 사람 아닌가? <laughs> 연간 허용치가 일반인의 열 배야. 오십 밀리시버트이고요. 암 치료는 이제 육천 밀리시버트인데 요거는 이제 그 이래도 괜찮은 거는 이제 그 조준해서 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몸 전체에 이제 방사선이 쏘이는 게 아니고 이제 암세포에 집중적으로 아마 쏘는 걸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이렇게 많이 들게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방사선량을 받았을 때에 문제가 생기는 그, 그건데요. 이백오십, 어, 밀리시버트 이하는 특별한 증-, 증상은 없다라고 해요. 예, 없다라고 하는데 한 천 밀리시버트 정도 되면 구토가 일어나고 권태감이 생긴다 그러고요. 삼천 밀리시버트 정도 받으면 이제 탈모, 오천 밀리시버트 정도 되면 피부가 붉어지고 칠천 밀리시버트, 육천, 칠천 정도 되면은 사망하게 된다라고 하네요. 근데 사망하고 나서 물집 생기면 뭐해? 이미 <laughs> 팔천오백 밀리시버트 되면 물집이 생기고 만 밀리시버트면은 이제 피부에 궤양이, 피부에 구멍이 뚫린다는 거죠. 예. 그런 식으로 이제 좀 위험한, 어, 입자이자 전자기파이다. 어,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사선 피해 사례는 크게 두 가지 사건이 있죠. 예. 구소련, 지금의 우크라이나 지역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이게 체르노빌 원전 사고가 천구백팔십육 년에 예, 있었고요. 아직도 그 영향을 못 벗어나고 있습니다. 후쿠시마 원전도 마찬가지죠. 이것도 일본의 지진으로 의해서 방사능이 누출되는데 사실 지진이라기보다는 그 해일에 의해서, 어, 이제 제어 장치들이 망가지면서 방사능이 유출됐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도면은 여름이 태어났을, 태어나고 좀 됐을 때네요. 어렸을 때. 이때 진짜 크게 뉴스가 났었거든요. 이게 이제 회는 다 먹었다 이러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도 회를 먹고 있긴 한데 괜찮은 거. <laughs> 오히려 더 안전한 것 같아요. 요새는 계속 검사를 한다 그러더라고요. 이것 때문에. 네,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사선하고 관련해서 제가 하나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도 그 건축 자재물에 들어있는 방사성 물질 중에 라돈가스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토양에도 있거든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그 실내에서 오랫동안 창문을 닫고 있으면 얘가 쌓입니다. 그래서 이게 발암물질이거든요. 폐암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 폐암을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하루에 한 번 이상 최소, 어, 되도록이면 한 두 번 정도 환기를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라돈가스가 자연스럽게 다 나갑니다. 예. 그래서 그냥 환기하는 것만으로도 폐암을 어, 많이 예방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겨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래서 환기를 진짜 자주 하세요. 특히 그 지은 지 얼마 안 된 새 집 이런 데는 더 라돈가스가 더 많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환기를 좀 자주 시키도록 이렇게 하십시오. 그래서 청소 시간에 또 저희 반에 강조하는 게 청소는 안 하더라도 환기는 시키라고 하거든요. 예. 그래서 청소보다도 더 중요한 게 환기입니다. 그걸 잘 환기하세요. 예. 예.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